지금 여러분은 5일째 하락한 테슬라의 차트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6.34%가 하락했고 애프터장에서 마이너스 0.29% 합치면 거의 almost 7% 하락한 모습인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잘 가다가 오늘 하락한 것이 아니라 5일째 연속 하락이라는 겁니다. 5일째 연속 하락이라는 거는 일주일 내내 빠졌다는 거였고 5일째 되는 오늘이 정말 하이라이트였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때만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장밋빛 전망만 펼쳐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냉정히 시장을 봐야 될 텐데요. 최소한 테슬라 투자자들에게서만큼은 예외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면 12월 이때 고점을 찍고 정말 끝도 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이 영상은 트럼프에 크게 물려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위로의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단순 근거 없는 희망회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한 번쯤 우리가 냉정하게 냉정하게 다시금 짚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찬반 논쟁을 불러일으키려고 영상을 만든 것도 아니고 뒤늦게 목 잡고 후회하고자 이 영상을 만든 것도 아니고 제목 그대로 약간 어그로를 끄는 뉘앙스는 있지만 혹시 우리 모두가 일론 머스크에게 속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고 하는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의 도지 수장입니다. 자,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의 비즈니스 제국, 일론 머스크는 여러 개 회사를 갖고 있잖아요. 트럼프의 대대적인 <clears throat> 개혁 아래에서 가장 큰 이익을 얻고 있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의 정부 기관 폐지와 대규모 공무원 해고에 따라 일론 머스크 회사들에 대한 연방조사 규제 조치가 중단되고 있다는 건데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취임 전에 일론 머스크는 6개 회사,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6개 회사는 총 32건 이상의 정부 조사 중이었다고 합니다. 와, 대박이네요. 이러한 상황에서 트럼프 2기 정부가 들어서고 도지 행정부 수장으로 일론 머스크가 임명이 되면서 최소 11곳의 연방기관이 트럼프 정부 들어 시작한 기관개혁 조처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즉 11곳의 연방기관이 무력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기준이 일론 머스크의 6개 회사와 아주 밀접한 기관의 수장들이 땡강땡강땡강 목이 달아나고 있다는 거죠.
자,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 머스크의 방대한 비즈니스 제국은 이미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32건 이상의 조사를 진행 중이던 곳이 최소 11곳의 연방기관이 바로 연방기관 개혁 조치에 지대한 영향을 받고 있었다는 거죠. 자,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AA, 연방항공청입니다. 자, 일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사실 일론 머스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회사가 스페이스X거든요. 하지만 화성에 대한 그의 집념은 식을 줄 모르죠. 얼마나 많은 연방항공청이 스페이스X의 정말 뒷목을 잡고 바지가랑이를 잡고 태클을 거는지 모릅니다. 오케이. 지금은 네가 옳았니 내가 옳았니를 얘기하자는 것이 아니라 연방항공청이 스페이스X에 부과한 규정 위반 벌금과 어떤 벌금이 있었냐면 지금으로부터 2년 전 7월에 로켓 발사 당시에 안전점검 절차를 완수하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완수하지 않은 채 발사를 강행해서 자, FAA에서 벌금 28만 3,009달러를 부과받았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4억 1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공개적으로 FAA를 맹비난하고 나섭니다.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마이클 휘테커, 여기 나오거든요. 휘테커 청장이 사임을 하게 되는데요. 불과 임기를 3년이나 앞두고 사임하게 됩니다. 아마 일론 머스크가 도치 수장이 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목을 쳐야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첫 번째 연방항공청장 휘테커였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자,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당시에 트위터 지분 5% 취득을 늦게 공시해서 일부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손해를 끼쳤다라고 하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또 조사를 벌이고 있었죠. 여러분, 일론 머스크 SEC의 게리 겐슬러 아시죠? 저승사자. 바로 뭐 땡강, 특히 코인 절대 금지. 그래서 막 트럼프가 되자마자 빵 2월 5일 날 사임하게 됩니다. 더불어 수장도 바뀌었고 5명의 위원 가운데 민주당 소속 2명이 떠나면서 공화당 위원들이 다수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국가노동관계위원회입니다. NLRB. 2022년 트위터 인수 직후에 단행한 대규모 해고의 부당성 여부를 포함해 일론 머스크 회사들에 대한 총 24건의 조사를 진행 중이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간에 이사를 포함한 고위직 3명을 해고해버렸습니다. 거의 기능을 마비시켜버린 거죠.
소비자 금융보호국 CFPB는 테슬라가 자동차 판매 시 제공하는 대출금 회수 방식 등과 관련해 소비자들이 제기한 불만 수백 건을 조사 중이었으나 트럼프 행정부는 이 기관을 사실상 폐쇄시켜버렸습니다. 머스크는 지난주 X에 CFPB의 명복을 빈다라는 조롱 섞인 글을 올리게 되죠. 2022년부터 머스크의 뇌신경과학인 스타트업 뉴럴링크의 동물 실험 안정성을 조사해온 농무부 감사관도 트럼프 취임 이후에 해고됐습니다. 최근 민주당 위원들은 정부윤리청 OGE의 도치 수장인 머스크의 이해충돌 문제를 조사하라고 요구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0일 OGE 청장도 해임해버렸습니다. 뭐 조사만 하라고는 바로 해임이야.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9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머스크의 도지 업무 중 이해충돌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그는 어떤 것도 얻고 있지 않다라고 멍청한 대답을 했습니다. 멍청한 대답이죠. 다 얻고 있는데 뭘 얻지 않고 있어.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요. 막대한 이득을 얻고 있는 머스크의 6개 회사 가운데 테슬라 빼고는 그 어떤 회사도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상장돼 있지 않은 뭐 스페이스X를 비롯한 곳에 투자하고 있는 ETF가 있잖아요. DXYG도 최근 움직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데스티니. 테슬라랑 거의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11%나 빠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는 일론 머스크에게 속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테슬라 주주들입니다. 저도 오늘 TSLL 테슬라 반등각 보고 들어갔다가 오늘 파월이 상원의원에 가가지고 청문회 했잖아요. 인사청문회. 파월의 인사청문회였는지 머스크의 인사청문회였는지 모를 정도로 민주당 의원들이 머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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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정말 성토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테슬라 주가가 안 그래도 그의 동생 킴벌 머스크가 팔아대느라고 내려갔는데 막 빛의 속도로 계단식 하락을 보이더라고요. 저도 결국 오늘 손절해버렸거든요. 머스크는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테슬라 투자자들은 막대한 손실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작년에 반값 테슬라 포기했다라고 하는 로이터통신의 기사가 딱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가 애프터마켓에서 거짓말이다! 그리고 불 붙었잖아요. 그래서 8월 8일 날 로보택시 이벤트 한다! 근데 어떻게 됐죠? 연기했죠. 그리고 또 하나 기사 나왔죠. 블룸버그가 테슬라가 반값 테슬라 포기했다 했더니 일론 머스크 거짓말이다. 근데 결국 11월에 We Robot이라고 하는 이벤트를 개최했지만 그 행사 이후에 테슬라 주가 모습을 보면 맞습니다. 그 당시 테슬라 1년 전의 모습과 올해 테슬라 움직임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 아십니까? 작년에 테슬라가 결국 지나고 보면 로이터 통신이나 블룸버그 통신의 그 기사가 거짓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결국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트럼프 트레이딩, 트럼프 효과 때문에 테슬라가 올랐던 거죠. 또 올해 지금 작년에 그 모습과 너무너무 비슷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모멘텀이 있어야지 오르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대선이었죠. 트럼프 트레이딩. 만약에 여러분 작년에 일론 머스크가 민주당을 지지했다고 한다면 더 폭락했겠죠. 그렇죠? 올해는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6월에 있는 로보택시 상용화하는 거에 대한 테스트. 그래서 이거에 대한 중요성. 사람이 절대 관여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론 머스크의 일하는 스타일을 보면 좀 그렇습니다. 뭐 지금 쫀다고 직원들을 푸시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지나고 시간이 좀 필요해야 될 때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테슬라 주가하고는 관심도 없는 관련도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게 문제가 있는데 문제는 그럴 때 CEO 리스크가 부각된다는 거죠. 찰리 멍거가 고 살아생전에 BYD CEO를 굉장히 칭찬했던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칭찬의 핵심은 그겁니다. 머리도 좋은 친구가 자기 사업에 목숨 걸고 한다. 일론 머스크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버핏과 찰리 멍거는 씩 웃으면서 그 굉장히 똑똑한 친구인 것은 아는데 하면서 여전히 버핏은 테슬라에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확인시켜 주었죠. 일론 머스크는 결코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아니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주들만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엄청 떨어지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그가 도치 수장이 되고 막강 2인자의 모습이 되면 테슬라에 대한 엄청난 규제가 풀리면서 테슬라 주가가 날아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모습을 작년 12월부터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가장 큰 위기는 사람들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져 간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sentiment라고 하는 거거든요. 문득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마라 라고 하는 살아있죠. 피터 린치 선생님의 영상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우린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재무지표가 무너질 수 있고 EPS가 무너질 수 있고 revenue가 무너질 수 있고, 그럴 때 우리는 과감히 그 주식을 팔아야 되는데 종목과 주식과 사랑에 빠지게 되면 바로 그것을 못하는 일이 벌어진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고 연예인 CEO와도 사랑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저는 일론 머스크에게 묻고 싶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테슬라 주주들의 마음을 한 번쯤 헤아려 봤을까, 이 친구가? 최소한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가 펌핑 일을 해서 테슬라 주가를 끌어올리라는 것이 아니라 본연의 CEO의 자리인 테슬라 CEO로서 본연의 임무에 좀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자신 없으면 전문 CEO에게 넘기든지. 기억합시다. 연예인 CEO와 사랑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고통, 우리의 녹아내리는 주식 계좌의 그 아픔을 그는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가 비단 일론 머스크를 최근 바라보면서 느끼는 아쉬움은 테슬라 주가가 빠진 것에 대한 원망보다는 바로 과연 테슬라의 CEO로서 우리와 동일한 마음으로 테슬라 주가에 대한 그 마음이 있는지, 그 진정성에 대한 아쉬움 아닐까요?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테슬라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미리 진단과 예측해서 성공적인 투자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미주놀 공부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고맙습니다. 힘내시고요. 손절하지 마시고 함께 이겨냅시다. 고맙습니다.